대한민국의 K21 보병 전투차와 스웨덴의 씨브이 구십은 현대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장갑 차량입니다. K21은 이천구 년 실전 배치된 한국형 전투차로 사십 밀리미터 주포와 칠백오십 마력 엔진을 탑재했습니다. 반면 씨브이 구십은 천구백구십삼 년부터 운용된 다목적 전투차로 삼십오 밀리미터 또는 사십 밀리미터 주포 선택이 가능하며 천 마력 엔진을 장착했습니다. 두 차량 모두 보병 지원과 기갑 전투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다기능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의 칠백오십 마력 엔진은 한국의 산악지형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수륙양용 능력을 갖춰 강과 호수를 자유롭게 횡단할 수 있으며 최대 속도 칠십 킬로미터 퍼 아워를 기록합니다. 씨브이 구십은 천 마력 엔진으로 북유럽의 눈 덮인 지형과 늪지대를 고려해 개발되었습니다. 두 차량 모두 현대전의 다양한 지형 조건에 대응할 수 있지만 K21은 한반도 특수 환경에, 씨브이 구십은 북극권 환경에 각각 특화되었습니다. K 이십일은 알루미늄 합금과 복합 장갑을 조합해 십사 점 오 밀리미터 관통탄까지 방어 가능합니다. 알피지 세븐에 대항하기 위해 연막탄 발사기와 레이저 경고 시스템을 표준 장착했습니다. 씨브이 나인틴은 모듈식 장갑 시스템을 채택해 위협 수준에 따라 장갑을 교체할 수 있으며 최신형은 반응 장갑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씨브이 나인틴 마크 파이브는 삼십 밀리미터 포탄까지 방어하는 등 생존성에 중점을 두고 지속적으로 개량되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의 사십 밀리미터 주포는 대보병 고폭탄과 대장갑 관통탄을 모두 발사할 수 있으며 분당 삼백 발의 높은 사격 속도를 자랑합니다. 씨브이 공공은 삼십오 밀리미터 또는 사십 밀리미터 주포를 선택할 수 있어 운용국의 요구에 맞춰 화력을 조절 가능합니다. 두 차량 모두 대전차 미사일 발사 능력을 갖추고 있지만 케이 이십일은 한국형 비호 미사일을, 씨브이 공공은 스파이크 미사일을 주로 운용합니다. 보병 지원 측면에서 케이 이십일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기관총을 추가로 장비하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은 한국형 전투 네트워크 체계를 적용해 실시간 정보 공유가 가능합니다. 지피에스 아이엔에스 내비게이션과 디지털 상황 인식 시스템으로 전장을 삼백육십 도로 파악할 수 있습니다. 씨브이 구십은 네이토 표준 통신 체계를 바탕으로 연합작전에 특화되었습니다. 특히 씨브이 구십 마크 오는 첨단 사격 통제 시스템과 삼 세대 열영상 장비를 탑재해 야간 전투 능력이 뛰어납니다. 두 차량 모두 드론과의 연동을 통해 정찰 범위를 확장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이는 한국군의 전방사단에 배치되어 도하작전과 기계화 보병 지원 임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연평도 포격 사태 당시 해안 경계 임무에도 투입된 바 있습니다. 씨브이 구십은 스웨덴 외에도 노르웨이, 핀란드 등 칠 개국에서 운용 중이며 아프가니스탄과 말리에서 실전 경험을 쌓았습니다. 특히 북극권에서의 작전 능력이 검증되어 나토의 고위력 전투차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두 차량 모두 각자의 작전 환경에서 검증된 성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은 국내에서 완전히 생산되기 때문에 용이합니다. 현대로템에 따르면 케이 이십일은 국내에서 완전히 생산되기 때문에 부품 조달과 정비가 용이합니다. 현대로템에 따르면 케이 이십일은 국내에서 완전히 생산되기 때문에 부품 조달과 정비가 용이합니다. 정도로 분석됩니다. 장기적 운용 측면에서 케이 이십일은 경제적 우위를 보이지만 씨브이 구십은 다국적 표준화에 이점이 있습니다. 케이 이십이는 레이저 방어 시스템과 에이아이 기반 표적 식별 기능 추가가 검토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공개된 케이 이십일의 개량형은 무인 포탑과 전기 구동 시스템을 테스트 중입니다. 씨브이 구십은 이미 씨브이 구십 마크 사로 진화하며 완전히 디지털화된 전투 시스템을 도입했습니다. 특히 씨브이 구십은 모듈화 설계로 인해 무인 버전 개발이 상대적으로 용이합니다. 두 플랫폼 모두 미래 전장에서 생존하기 위해 지속적인 기술 발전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은 한반도 특수 환경에 최적화된 기동성과 경제성을 강점으로 합니다. 수륙 양용 능력과 국내 생산 체계는 한국군에게 중요한 요소입니다. 씨브이 구십은 북유럽과 북극 환경에서 검증된 생존성과 네이토 표준화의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모듈식 설계로 다양한 임무에 유연하게 대응 가능합니다. 전장 환경에 따라 선택이 달라져야 하며 케이 이십일은 국지전에, 씨브이 구십은 다국적 연합작전에 각각 적합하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케이 이십일과 씨브이 구십육은 각각 한국과 스웨덴의 전략적 요구에 맞춰 개발된 뛰어난 보병 전투차입니다. 케이 이십일은 한반도의 복잡한 지형과 잠재적 도하작전에 특화되었으며 씨브이 구십육은 북극권과 같은 극한 환경에서 다국적 작전 수행 능력을 입증했습니다. 두 차량 모두 현대전의 요구를 충족시키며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결국 최적의 선택은 작전 환경과 군사 전략에 따라 결정되어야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 국군에게 케이 이십일은 한반도 방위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